오늘은 구월 십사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을유 병술일주가 되는군요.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무자시를 갖습니다. 오늘 일간은 병화입니다. 병화는 태양이죠. 태양은 하늘 높이 누구 도움 없이도 온 세상을 밝고 따뜻하게 해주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둠을 거두어내서 밝게 해주기 때문에 속일 게 없게 돼서 예의가 밝고 성격도 구김살이 없는 좋은 성품을 갖죠. 병화가 유월에 출생하게 되면 마치 해가 서산에 기울고 있는 모습과 같아서 노을이 아름답게 되죠. 태양이 기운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때는 임수, 즉 강이나 호수물을 보아서 서로 빛을 수보양광해서 노을이 아름답게 지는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오늘 팔자를 보니 병화가 유월에 출생했지만 천간에 을목이 투출하고 연, 연의 사화록을 갖고 있고 일지의 술토, 술중의 정화의 통근에서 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단지 병화, 임수를 보지 못해서 관성을 보지 못하게 되면 사람이 목표의식이 분명하지 않아요. 흐리멍텅하게 되죠. 그래서 병화가 임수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출생하는 사람을 살펴보니 임수를 가지게 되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임진시가 즉 아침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 반 사이가 진시가 되는데 이때 출생하게 되면 이 성격도 매우 밝게 되고 좀 아싸란 성격을 갖게 되죠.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명쾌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직업도 분명해지고 그래서 좋은 팔자가 될 수 있는데, 해서 오늘은 임진시에 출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있군요. 그래서 좋은 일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